본 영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쎄타퓨엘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볼 건데 영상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현재 쎄타퓨엘 9시 되자마자 10%가 넘는 상승 시작되었죠. 그리고 제가 지금 3일째 쎄타퓨엘 차트 보면서 설명해드리고 있는데 어제 제가 올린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무조건 하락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말을 증명하듯 어제 계속 하락을 이어갔었습니다. 지금 3일째 9시만 되면 상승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보시면 상승을 하다가 약간 차트가 꺾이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한 번은 더 오르고 나서 주말 내내 계속 하락할 거예요. 그럼 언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냐 궁금하실 텐데 오늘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좋아요 한 번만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주말 중에 이렇게 계속 하락을 이어갈 텐데 주말 중에 하락을 했을 때 매수를 하시면 되고 다음 주 중에 상승이 한번 있을 텐데 그 상승했을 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말이 참 쉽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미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까지 갔을 때 기다렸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셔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정확하게 이 금액과 이 금액 매수 매도 타이밍이 궁금하실 텐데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 좋아요 한 번만 누르시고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현재 이렇게 당장 상승한다고 들어갔다 물려있거나 하시는 분들 앞으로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야 하고 어떤 타이밍에 나와야 하는지 지금부터 쉽고 빠르게 알려드립니다. 혼자서 하시기엔 무조건 어려울 겁니다. 코인 커뮤니티만 봐도 많은 사람들이 물려있다, 존버 탄다 이런 얘기 괜히 나오는 말들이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결국 정보력의 싸움인데 그런 정보를 홀로 뒤엎을 만큼의 자본이 있는 게 아니라면 우리는 세력들의 정보를 알아야 하고 그 정보를 가지고 타이밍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몸담고 있는 조직이 직접 그 타이밍을 계산했고 현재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영상 하단 설명란 보시면 코인 정보 신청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10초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도 남들 울 때 웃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 링크 누르면 체크창 체크하시고 딱 세 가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성함, 제가 연락드릴 연락처, 그리고 어떤 코인 보유 중이신지만 적어주시면 제가 1대1로 궁금하신 정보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절대로 유료방이라던가 금전 유도하지 않습니다. 정보 공유를 위함이 목적이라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어떤 코인이 세력들이 신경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경주마 코인으로 당첨될 코인이 뭔지, 적은 확률로 틀린다면 그때그때 실시간 대응 방법까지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알려드리는 특정 코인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듣고 투자 안 하셔도 되시고 소액으로 조금만 하셔도 됩니다. 다만 저희의 정보를 다른 곳에 공유만 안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신청 링크 작성해주시는 게 어렵거나 불편하시다면 지금 띄워드리는 제 개인 번호 010-2731-9655 여기로 오늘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링크 작성하는데 10초, 문자 전송하는데 1초입니다. 뭐든 해주셔야 저희가 정보 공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작성 부탁드릴게요. 홀로 코인 시장 살아남기 힘듭니다.
요즘처럼 주식이나 금 같은 곳으로 자금이 빠져나갈 때면 더욱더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저희가 공유해드리는 이런 정보가 정말 중요합니다. 단 하루라도, 단 한 시간이라도 급하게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신청 링크와 문자 정말 빠르게 확인하고 있고, 이번 기회에 인생 역전 잡으시고 지금 바로 작성해주세요. 여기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비밀스러운 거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세력들이 아침 9시 경주마 코인만 선정하는 게 아닙니다. 장기 프로젝트들도 늘상 준비하고 있는데요. 21년도 엑시인피니티 사건 기억하시나요? 약 3,600원 하던 코인이 반년도 안 된 기간에 20만원을 호가하는 50배가 넘어버린 엑시인피니티 사건, 내부자와 세력 간의 거래라는 말까지 나왔던 사건이죠. 근데 이 엑시인피니티를 이을 다음 코인이 선정되어 준비 과정 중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장된 지 반년도 안 된 짧은 기간의 신규 코인이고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인데 시총도 낮아 그만큼 세력이 가지고 놀기 좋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바이낸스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고 업비트에는 곧 상장 예정이라고 합니다. 차트 움직임 자체가 엑시인피니티 때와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고 업비트 상장과 동시에 한 달간 김치 프리미엄 붙이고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인을 40배 이상 상승시키면서 거래량을 터뜨릴 거라고 하는데 업비트 상장되고 김치 프리미엄 붙을 때 시작하면 늦습니다. 솔직히 엑시인피니티 때 들어갔으면 인생이 바뀌는 거였거든요. 그때 놓치신 분들을 위해 기회를 공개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현재 문의가 폭주 중이고 기존에 저를 믿으셨던 분들은 덕분에 인생이 풀렸다, 와이프에게, 가족에게 떳떳한 가장이 되었다 등등 많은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영상이 업로드된 오늘부터 딱 일주일까지만 공유해드릴 거고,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처럼 설명란 신청 링크 들어가서 작성해주시거나 제 개인 번호 010-2731-9655로 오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까먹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까먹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10초만 투자해서 신청해보세요. 저흰 일반인이고 혼자 시장을 뒤집지도 못하고 커뮤니티를 지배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결국 세력에 맞춰 움직여야 하고, 실제로 지금 같은 시장에선 세력이 코인의 가격을 정해버리는 겁니다. 지금 신청해주시면 세력의 움직임, 선택 코인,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인생 여전이 아닌 인생 역전해봅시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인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김우석이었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